시대 가장 관심을 받는 것이 바로 전기차죠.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동수단에 전기를 활용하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중 하나가 바로 전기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게 전기배네요.
예, 예.
전기로 간다는 표시가 돼 있고, 제가 전기차 참 많이 들어봤고 타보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기존의 배와 이 전기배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아, 모터로 구동을, 구동이 되다 보니까 소음이 가장 적고요.
네.
그리고 이 오염물질이 배출이 되는 게 전혀 없, 없다 보니까 친환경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선박은 자동차처럼 휘발유나 디젤을 연소시키는 내연기관을 쓰는데요. 이 전기배는 내연기관 대신 전기를 동력으로 움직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기존의 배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두 개가 놓여야 할 자리에 어, 모터 두 개가 올라가 있고요. 모터의 힘을 전달해주는 배터리 셀들이 이 요 라인서부터 요 앞에까지 이제 배터리 팩이 쌓여 있는 거죠.
이 전기보트는 무려 육백육십 마력에 달하는 엄청난 힘과 최고 시속 사십 노트를 자랑하는데요. 육상에서의 단위로 치자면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속력입니다.
전기를 동력으로 하기 때문에 소음이 적고 무엇보다 오염물질이 배출되지 않아 친환경적입니다. 스마트한 에너지인 전기의 변신, 과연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현재 세계 전기보트 시장은 삼십 마력 안팎. 때문에 우리 기업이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원에 위치한 전기배 공장. 온갖 전기배들로 가득한데요. 과거엔 다양한 전기 운송수단을 생산했답니다.
무인 자동차 쪽으로 개발 중에 있는 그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들은 저희가 이제 예전에 이제 전기 자동차 이제 개발하면서 다 하나 이제 양산했던 제품들이고 개발 이제 그 전시해 놓은 시작차들입니다.
사실 전기배는 전기차보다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할 것이 더 많다고 합니다.
배 같은 경우는 항상 물 저항력을 계속 뚫고 가야 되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 가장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라 하긴 그렇고 제가 이거를 해결해야 하는 그런 숙제인 거죠.
예, 양호합니다.
때문에 삼 년째 전기배를 연구하며 다양한 테스트를 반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올려보세요.
전기로 하다 보니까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화재가 날 수 있는 위험도 있고, 디씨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 감전의 위험은 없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세세한 테스트까지 다 해야 되는 거죠.
아직은 그 역사가 짧아 국내 전기배 시장이 넓지 않지만 이미 전기배의 장점을 몸소 체험하고 있는 이가 있습니다. 신안군에서 김양식업을 하고 있는 황상순 씨인데요. 김양식을 위해 이용하는 일토 노선의 기름값은 평균 오륙십만 원 수준. 그런데 전기배는 전기료 이삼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더욱이 비용 말고도 더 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면세를 우리가 이제 공고를 받아가지고 해도 그 경제적인 부담도 가고, 또 이제 김 양식장을 관리하다 보면은 이제 내연 기관들이 이제 기름을 사용하다 보니까 또 침몰이라든지 또 버리는 거에 따라서 또 환경적 오염이 상당히 이제 많기 때문에 이 전기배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한 번 충전하면 사오십 킬로미터 운행이 가능해 근해어업에선 불편함이 없습니다.
일반 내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기적으로 육 개월, 육 개월, 일 년, 일 년 사이에 이제 엔진 오일 같은 거, 뭐 연료 필터 같은 거 갈아줘야 되는데, 이 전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복잡한 과정이 없고 그냥 배터리만 충-, 일 년에 아니면 운행하다 갔다 와서 충전만 시키면 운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내연 기관보다는 훨씬 이제 어민들이 사용하는 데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환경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기존의 어떤 석유나 석탄 이런 부분에서 친환경.